골프를 칠 때 힘 빼라 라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정말 힘을 빼면 비거리가 더 늘어날까요? 절대 아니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정답은 힘을 모았다가 터트려주는 겁니다. 마치 새총이나 펀치를 쏘듯이 단번에 힘을 전달해야 비거리와 방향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거죠. 근데 힘은 언제 어떻게 모았다가 써야 되는 걸까요? 그 방법을 고바다 프로님께서 알려주실 건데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의 샷이 이 전보다 훨씬 더 파워풀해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바로 확인해 보시죠.
힘을 빼야 된다라는 말이 더 많지 힘을 줘라라는 말은 딱히 많이 들어보진 못했거든요. 근데 저는 레슨할 때 사실 힘 빼란 말을 많이 하지 않아요. 오히려 힘을 더 주세요라고 말을 하거든요. 네. 우리가 공을 멀리 던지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서 힘을 빼고 있다가 힘을 주면서 던져야 되고, 야구공을 칠 때도 힘을 빼고 있다가 힘을 주면서 치고, 축구공을 찰 때도 힘을 주면서 차잖아요. 네. 그런 타격하는 것들, 뭔가를 멀리 보내야 되는 것들, 이런 거는 힘을 주면서 하는데, 오히려 공을 칠 때 힘을 여기서 이렇게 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일단은 구간을 조금 정해드려요. 어드레스 때만 조금 힘을 빼보세요 라고 말을 하거든요. 어드레스 때 힘을 빼고 여기서 백스윙 top까지는 힘을 모으는 단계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기서부터 백스윙 top까지는 힘을 모으는 단계, 그 다음에 힘을 모았다가 top에서부터는 힘을 쓰는 단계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리고 지금 제 모습을 보면 힘을 모았다가 쓰려고 할 때 여기서 꿈틀하는 움직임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 꿈틀하는 움직임은 선수들, 거의 모든 선수들에게서 보이는 모양인 거죠. 과연 여기서 힘을 빼고 여기서 힘을 빡 써야 된다고 했을 때 이런 전환 동작이 생길 수 있을까요? 네, 안 생겨요. 여기서 힘을 빼고 힘을 빼고 힘을 빼고 힘을 빼고 힘을 빼고 힘을 준다가 아니라 힘을 모았다가 힘을 준다라는 느낌으로 가줘야 돼요. 그랬을 때 여기서 펀치기계 때릴 때처럼 힘을 모았다가 때리는 모양이 나오지, 힘 빼고 이렇게 쳐서는 세게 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힘을 모았다가 top에서부터 힘을 준다. 그리고 힘을 줄 때 제가 가장 많이 예시를 드는 게, 저는 회원님하고 줄다리기를 진짜 많이 해요. 이 채 가지고. 네, 머리만 뒤에 둔 상태에서 제가 저기서 헤드를 잡아요. 그리고 회원님 저랑 줄다리기 할게요. 이렇게 당기는 걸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당기는 모양. 어, 그러면 여기서 줄다리기 하듯이 저기서부터 촥 채를 당기는 거예요. 힘! 이런 모양으로.
여기서 줄다리기, 줄다리기. 그러면 케이블 머신이라고 헬스장 가면 있는 거 아실 거예요. 케이블 머신을 위에다 걸어놓고 저 케이블 머신을 강하게 끌어내리는 느낌인 거죠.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했을 때 공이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자, 줄다리기 할 때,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잖아요. 네, 지금 이 하나, 둘 리듬, 머리는 뒤에 놔둔 상태에서 지금 제가 발로 밟죠. 하나, 둘, 하나, 둘. 자, 급하신 분들은 이런 느낌이에요. 네. 이런 느낌으로 가기 때문에 몸이 튀어나가게 되는 거고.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열심히 하나, 둘, 하나, 둘. 급하신 분들은 오히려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많이 하시면 급한 리듬도 좀 좋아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되게 급하게 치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인 거죠. 네. 하나, 둘 이런 느낌. 그게 아니라 하나, 둘 코 줄다리기 하는 리듬으로, 네, 이런 느낌으로요. 하나, 둘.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디 한 군데에 힘을 좀 집중시키려고 하는 경향이 너무 많아요. 힘을 어디에 줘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줄다리기 할 때 힘 어디 주세요?
다?
그쵸? <laughs> 마찬가지예요. 골프를 치는 때도요, 여기서 힘을 모았다가 힘을 쓸 땐요, 정말 온몸에 힘이 다 들어가요. 근데 이거를 어디 한 군데, 뭐 오른손에만 힘을 주나요? 아니면 뭐 왼팔에만 힘을 주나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공을 칠 때는 어디 한 군데의 힘이 아니라 여기서 힘을 모아주는 동작으로 힘을 잘 모았으면 여기서부터는 온몸의 힘을 이용해서 치는 거예요. 이렇게 줄다리기 하듯이 위에서 동아줄을 강하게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온몸의 힘을 강하게 줬을 때 충분한 비거리가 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일단 힘을 모았다가 폭발적으로 쓸 때 나오는 이 피 식스 구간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네, 여기서 힘을 모았다가 가장 효율적으로 써야 되잖아요. 그러면 공한테 들어가기 직전의 구간은 여기여야 돼요. 손보다 헤드가 뒤쪽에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절대 풀려 있으면 안 되고요. 네, 그 다음에 헤드 페이스는 열려 있어서는 안 되고요. 네, 그래서 이 구간, 이 피 식스 구간으로 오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모았던 힘을 더 강하게 쓸 수가 있다. 효율적으로 이거를 폭발적으로 거리를 내기 위해선 여기에 이 피 식스 구간, 사실 어떻게 보면 올라간 길 그대로거든요. 네, 힘을 폭발적으로 쓰기 위해선 올라간 길 그대로 혹은 올라간 길보다 뒤도 괜찮아요. 약간 펀치를 때리자면 라이트 훅 같은 느낌? 네, 얘가 손이 몸보다 뒤에 있다가 때려줘야 강하게 힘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얘가 앞에서 이러고 있다가 때리게 되면 힘은 없겠죠. 그래서 헤드가 무조건 뒤에 있어야 된다. 네, 헤드가 뒤에 있다가 앞으로 넘어가는 이 스냅 같은 느낌? 로테이션? 뒤에 있는 헤드를 앞으로 보내주는 힘을 줬을 때 힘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쓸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뒤에 있다가 앞으로 보낸다. 뒤에 있는 헤드를 앞으로 보낸다 라고 생각을 하면요. 이게 릴리즈라는 부분, 오른쪽 허벅지에서 뭐 로테이션, 오른쪽 허벅지에서 스냅이라는 말을 제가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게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오른쪽 허벅지에서 로테이션이 끝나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말하는 로테이션은 오른쪽 허벅지 직전에서, 아이언은 몸의 중앙, 웨지는 왼쪽 허벅지 앞에. 이거 말하는 이 위치가 로테이션의 시작점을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로테이션의 시작점이 드라이버는 오른쪽 허벅지 직전, 아이언은 중앙, 웨지는 왼쪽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오른쪽 허벅지에서 끝내야 된다, 아이언은 몸의 중앙에서 끝내야 된다, 이렇게 잘못 알고 있는 거죠. 그러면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이렇게 돼버리면 지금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 버렸죠. 어, 이거는 이제 scooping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이렇게 풀리는 게 아니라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 채가 길기 때문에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시작! 이렇게 맞아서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아이언 같은 경우엔 차가 짧기 때문에 몸의 중앙 이렇게 맞고 이렇게, 웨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맞겠죠. 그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오른쪽 허벅지 이쯤에서 로테이션을 강하게, 대신 무조건 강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로테이션을. 오른쪽 허벅지에서 강하게 로테이션이 들어가게 되면 이런 공을 칠 수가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 제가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헤드를 던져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만약에 백스윙 top에서 올라갔을 때 이 어깨 모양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끌고 온다면 여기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헤드를 앞으로 확 던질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백스윙 top에서 어깨를 이렇게 돌려버리잖아요. 그러면 손은 이미 오른쪽 허벅지를 지나가게 돼버려요. 네, 그러면서 공을 어디서 던지게 돼요?
앞에서 던지게 돼요. 그러면 이 헤드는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출발을 해야 손과 헤드가 이렇게 만날 텐데, 만약에 몸이 돌면서 손이 앞으로 와버려요. 이러면 이제 아시는 것과 같이 슬라이스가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어깨가 충분히 구십 도 돈 상태, 여기서 어깨를 잡아놓고 손이 내려오고 헤드를 출발시켜야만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헤드가 앞으로 던져질 수 있다. 몸을 열면서 손이 앞으로 끌려 나오게 치면 안 되고, 어깨를 닫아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간 길 그대로 내려와서 여기서 헤드를 앞으로 던져라. 이렇게 샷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임팩트 순간에 다 이렇게 힌지가 풀려버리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드라이버 역시 임팩트 순간에는 힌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헷갈리기 시작할 거예요. 로테이션을 하려며. 아니 지금 나 로테이션 하러 왔는데 갑자기 드라이버 맞을 때 힌지가 들어가야 된다네? 이거 힌지 유지하려면 로테이션이 아니라 끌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거기서부터 이제 막 머리가 터지기 시작하는 거죠. 네, 근데 로테이션을 하는 중간에 공이 맞는 거예요. 힌지 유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밀면서 공을 치는 게 아니라 힌지를 그대로 유지해서 여기까지 끌고 왔잖아요. 이 끌고 온 힌지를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부터 로테이션이 들어가게 되면 이 순간에 공이 맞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풀리는 과정에 공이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로테이션을 하면서 공을 쳐야 된다라고 해버리니까 얘가, 그리고 골프에는 이런 동작이 없는 거예요. 골프에서 공을 때리는 동작은 여기서 이렇게 꺾였다가 이렇게 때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때리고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애초에 이런 동작은 나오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뭐 로테이션을 해야 된다, 혹은 미리 풀어줘야 된다 라고 하니까 얘가 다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이렇게 공을 치게 되면 공은 당연히 힘이 없을 수밖에 없죠. 어, 공도 이렇게 왼쪽으로 낮게 가거나 아니면 아예 깎여가지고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발생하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오른손의 힌지가 이렇게 여기까지 유지가 되고 여기서부터 힌지가 풀리면서 맞는 거죠. 풀리면서 맞는데 딱 그 중간에 공이 맞아야 된다. 그러면 로테이션은 들어가고 있지만 힌지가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공이 맞을 수 있다. 근데 힌지가 풀리시는 분들 중에 헤드를 이렇게 돌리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이렇게 돌리게 되면 힌지 유지는 절대 될 수가 없는 거죠. 헤드 페이스를 이렇게 돌리게 된다면 헤드 페이스는 무조건 망치질 하듯이 여기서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힌지가 들어왔다가 빵, 들어왔다가 빵 이런 모양이 되는데 얘를 돌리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끌고 와서 로테이션 하는 중간에 공이 맞아야 된다. 이런 느낌으로요. 팡 하고. 힌지 유지하는 느낌을 찾기가 어려우시면 여기 임팩트 백을 하나 갖다 놓으시고 이거를 오른손으로 때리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아요. 그 이유가 보통 이 임팩트 백을 때릴 때 때리라 그러면 다 이렇게 때리거든요. 강하게 때려보세요 했을 때 이렇게 때리는 분들이 없어요. 네, 그러면 임팩트 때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탕 했을 때 지금 여기가 이렇게 각이 져 있죠. 이 각이 나와주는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 된다. 임팩트 순간에. 하지만 임팩트 때 이거를 이렇게 때리는 동작은 좋지 않다. 그래서 임팩트 백을 이렇게 빵! 이렇게 때려주는 드릴을 많이 해주시면 임팩트 때 힌지 유지하는 느낌을 좀 쉽게 찾으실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이렇게 되면 뭐 헤드가 열리거나 그러진 않나요?
그게 그것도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자, 어드레스 때 이러고 잡았잖아요. 그러면 이 모양 그대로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럼 헤드가 어드레스 때 이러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친 다음에 헤드가 열리겠죠. 근데 어드레스 때 어떻게 하고 있죠? 헤드 페이스를 스퀘어로 놓고 있죠. 스퀘어로 놓은 상태에서 망치질을 하면 헤드가 열릴 일이 없죠. 그럼 헤드가 열릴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예.
혹시 골프를 하면서 잘 안 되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더보기란 설문지에 남겨주세요. 제가 땡그랑티비 영상 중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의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